개강 전 교수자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준비. 새로운 학기가 다가오면 캠퍼스는 다시 활기로 가득 차고 교수자 여러분께서는 학생들을 맞이할 설렘과 함께 약간의 긴장감을 느끼실지도 모릅니다. 개강은 단순히 강의 일정이 시작되는 시점을 넘어 한 학기 동안의 학문적 여정을 설계하고 학생들과의 소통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기에 개강 전 교수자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몇 가지 준비 사항을 점검해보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실질적이고도 섬세한 준비 과정을 통해 성공적인 학기를 맞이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준비는 강의 계획을 재점검하시는 일입니다. 강의 계획서, 즉 syllabus는 학생들에게 한 학기의 로드맵을 제시하는 동시에 교수자 본인의 강의 목표를 명확히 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강의 주제와 일정이 최신 트렌드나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조정되었는지, 과제와 평가 방식이 명확하게 정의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학문적 흐름이나 업계 동향을 반영한 자료를 추가하거나 학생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이전 학기의 내용을 보완하는 작업은 강의의 질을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강의 자료 업로드나 하이브리드 수업 환경에 대한 대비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다음으로 학생들과의 소통을 위한 심리적 준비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개강 초반은 교수자와 학생 모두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기인 만큼 첫 만남에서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강의 첫날에 간단한 아이스 브레이킹 활동을 계획하거나 학생들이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특히 신입생이나 전공 초보자들에게는 교수자의 따뜻한 격려가 큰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라는 한마디나 강의 목표를 친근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학생들과의 거리가 한결 가까워질 것입니다. 더불어 교수자 본인의 시간 관리와 심리적 안정도 개강 준비의 핵심입니다. 학기 중에는 강의, 연구, 행정 업무가 겹치며 바빠지기 마련인데 이를 미리 예측하고 일정을 조율해 두시면 한결 수월하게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의 자료를 미리 정리해두거나 중요한 회의와 연구 시간을 사전에 배치해두는 등의 계획은 학기 초의 혼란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동시에 개강 전 약간의 휴식과 재충전 시간을 가지시어 몸과 마음을 가다듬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교수자 여러분의 건강한 컨디션이야말로 학생들에게 최상의 강의를 전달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 준비와 학습 환경 점검도 필수적입니다. 요즘은 온라인 강의 도구나 학습 관리 시스템, 엘엠에스, 이 강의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기에 개강 전에 이를 점검하고 테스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의실의 프로젝터 작동 여부, 마이크 상태, 혹은 온라인 플랫폼의 접속 환경 등을 미리 확인해 두시면 예기치 않은 기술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조교나 아이티 지원팀과 사전에 협의하여 원활한 환경을 구축해 보세요.
이는 학생들에게 안정적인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개강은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한 학기 동안의 학문적 성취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교수자 여러분께서 세심한 계획과 준비를 통해 학생들에게 영감과 배움의 기회를 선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강의실에서 학생들의 호기심 어린 눈빛을 마주할 때 그 준비의 가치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학기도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이 빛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